오늘은 창세기 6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을 함으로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셨고 결국 그들은 죄악에 빠졌고 하나님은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을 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시고 노아를 택하셔서 땅과 함께 그들을 멸하시려는 계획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자세히 그것에 대해 설명하여 주십니다. 그 말씀을 다 마치셨을 때 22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 거창한 일을 노아는 세 아들과 함께 그 일을 다 준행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는 한 구절로 말씀하셨지만 노아는 그 말씀을 믿고 100여 년간 순종으로 그 일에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노아를 얼마나 많이 비웃었겠습니까? 하지만 노아는 묵묵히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람의 뜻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따랐던 것입니다. 100여 년의 긴 세월을 방주를 지으며 자신들의 생활도 해야 했으니 젊은 나이도 아니었으니 육체적으로도 꽤 힘든 세월을 보냈을 것입니다. 거기에 더하여 사람들은 아마 미쳤다고 손가락질 했을 텐데 정신적 고통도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한마디의 불평도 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했던 것입니다. 제 생각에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아브라함이 아닌 오히려 노아에게 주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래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나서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크리스천으로서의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말씀을 준행하며 살 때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할 수도 있지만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묵묵히 걸어나가는 것이 크리스찬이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지 않으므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것보다는 훨씬 기독교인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아닐까요?
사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함으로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치 않고 삶으로 손가락질 당하는 기독교인은 얼마나 많은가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말씀을 준행치 않음으로 손가락질 당하는 기독교인이 훨씬 많은 게 현실입니다. 저의 소망은 나의 신앙생활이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명령들을 잘 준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고난의 길을 오래 걷다 보면 무언 중에 저 사람 정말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 맞아? 하는 시선을 느끼고 저 목사님 교회도 부흥시키는데 하나님이 부르신 거 맞아? 하는 따가운 의심의 눈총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하나씩 하나씩 준행하고 살면 노아의 방주가 100여 년의 빛을 받듯이 저희 목사로서의 사명도 빛을 볼 때가 오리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가는 소명의 길이 있습니다. 목사들만의 소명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소명을 주십니다. 그 길을 갈 때 우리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노아가 100여 년의 긴 세월을 걸었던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가는 소명의 길이 때로 힘들고 험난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다 준행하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아무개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고 칭찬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